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오랜만이죠. 와, 정말 여름 내내 제가 한 번도 여러분 안 찾아왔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 올 여름은 진짜 너무너무 진짜 징글징글하게 더워요. 아, 너무 더워가지고 막 컨디션도 별로 안 좋고 막 입도 부르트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 <laughs> 아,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찾아뵈니까 너무 좋네요. 이제 앞으로는 자주자주 좋은 그런 방송 가지고 여러분 또 찾아뵐게요. 오늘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온 이유는 여러분 다 너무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아우, 정말 뭐라고? 요게 뭐라고? 아, 이렇게 사람을 기다리게 하는 건지. 저도 진짜 징글징글하게 제가 계속 이거 매스틱 그 사장님한테 연락드렸잖아요. 언제 오나요? 언제 만드시나요? <laughs> 언제 숙성되나요? 아우, 정말 징글징글하게 오래 걸렸죠. 드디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제 손에 잡고 있어요, 여러분. 기다렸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내일 다 여러분 배송할 건데요. 내일 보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사용하는 법, 그리고 제가 또 그동안 여러분들 기다리는 동안 저는 또 너무 죄송스럽게 계속 썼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쓴 저의 진짜 생 리얼 임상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서 이렇게 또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저는 지금 매스틱을 한 달 가까이 썼나요? 언제부터 썼는지 기억도 안 나네. 일단 처음에 받았던 매스틱 제가 그 사장님이 갖고 계시다고 일단은 좀 써보라고 그렇게 받았던 거는 이미 다 썼고요. 지금 새롭게 요 전에 1차분 했던 그 분들과 저와 이제 같이 쓰기 시작을 해서 저는 이만큼 썼어요. 많이 썼나요? 많이 쓴 것 같아요. 그쵸? 이만큼 썼는데 일단은 저는 어떻게 쓰냐면 미스트는 그냥 하루 종일 써요. 저는 이 매스틱 쓰면서 코스멜란 1번도 또 리터치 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수시로 계속 매스틱 뿌렸고, 그리고 정말 너무너무 더워서 막 화장품 바르는 것도 귀찮은 거야. 아, 이거 화장품 파는 사람이 이런 <laughs> 얘기해도 되나? 아니, 화장품 바르는 것조차도 너무 막 땀나고 귀찮은 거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집이 에어컨이 없잖아요.
가정이 좀 어려워서 <laughs> 에어컨을 못 놨어요. 그래가지고 뭐 하나 바르면 땀 질질, 뭐 하나 바르면 땀 질질. 그래가지고 선풍기를 조그만 거를 이제 화장대 위에도 올려놓고 계속 바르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쩔 때는 진짜 막 저녁 때 막 귀찮으면 그냥 매스틱만 찍찍 뿌리고, 목숨과도 같은 2번 크림과 3번 크림은 절대적으로 꼭 발랐죠. <laughs> 그렇게 바르는 걸로 미스트로 제일 먼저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그 미스트를 저도 손에 이제 이렇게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 지금은 이제 없는데, 습진? 그게 습진이라고 해야 되나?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물사마귀 같기도 하고 그런 게 생긴 거, 그거 거기에도 되게 많이 뿌렸고요. 그리고 우리 딸내미가 오랜만에 승마를 해가지고 여기 손이 이걸 너무 꽉 잡아가지고 떨어질까봐, 아유 진짜 지 다치는 건 또 되게 또 겁내해가지고 여기가 완전히 여기 껍질이 확 벗겨져서 안에 그냥 살이 다 보일 정도였어요. 근데 자기가 나한테 엄마 여기 매스틱 뿌려봐봐. 사진을 안 찍어놨어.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는 여러분께 말씀 안 드렸는데, 정말 생살이 보일 정도로 그렇게 살이 나왔는데 여기 매스틱을 뿌리니까 어떤 줄 알아요? 소독약 있죠? 소독약 뿌리는 것처럼 약간 거품이 나면서 얘가 갑자기 확 진물이 굳어 이렇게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틀, 3일? 3일 만에 새 살이 올라왔어. 자기가 나한테 엄마 이거 너무 신기한 거 아니야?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엄마 이거 사진 찍었어? 막 이럴 정도로 사진을 못 찍었네. <laughs> 하여튼간 그렇게도 쓰고 땀때도 쓰고 우리 딸 여기 땀때도 쓰고 정말 계속 쓰고, 또 그리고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치약에. 진짜 이거는 써봐야 알아요. 제가 저번에 한번 카스에 올린 적이 있는데 그 미백 치약 그거 제가 홈쇼핑에서 샀다고 그러고 이제 그거 미백하는 치약 이런 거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얘를 저는 이렇게 그 스포이드로 된 이거 다이소에 다 팔아요, 여러분. 스포이드 통도 팔고 이런 스프레이 통도 팔고 다 팔아요. 얘를 이렇게 덜어서, 근데 욕실에다가 놓으면은 얘는 방부제 이런 게 없는 애잖아요. 너무 많이 덜어놓으면 안 돼요. 자주 좀 귀찮더라도 얘를 조금씩만 덜어놔야 돼. 한 2, 3일 쓸 정도로만. 이거 덜어놓고 일단은 치약에 먼저 한두 방울 하고, 칫솔에, 그리고 치약을 위에다 짜고 또 그 위에다 한두 방울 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를 닦고, 그리고 나서 얘 이렇게 스포이드 하나 정도 있죠. 이렇게 하나 가득 정도를 물에다가 해가지고 입을 치약 다 헹군 다음에 맨 마지막에 물에다가 한 번 정도 입에 가글 할 정도로면 얘를 넣어서 입에다 넣고, 저는 입에다 물고서 머리 감고 샤워하고 아침에, 저는 아침에 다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뱉고, 그거를 매일같이 했어요. 근데 이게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다 하다 보면은 이게 너무 개운하니까 이걸 안 하면 이빨을 닦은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 안쪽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를 아무리 깨끗이 닦아도 약간 이렇게 뽀도독 뽀도독 하진 않잖아요. 근데 얘로 닦으면 이가 뽀도독 뽀도독해. 그래서 저희 식구 모두 다 너무 신기하다. 얘가 진짜 너무 뽀도독 뽀도독 하구나. 저희는 치약으로 지금 너무 열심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이거를 이제 드시기도 하라고. 근데 저는 사실 솔직 리얼 요것만 말씀드리잖아요. <laughs> 이거를 제가 먹을 비위가 아직은 안 돼가지고 소주잔 한 잔 정도로 먹게 되질 않더라고요. 제가 막 지금 너무 속이 아파서 막 너무 막 이렇게 좀 좋아지고 싶고 막 이런 지금 몸 상태면 참고라도 먹고 하겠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으니까 이게 먹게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로지 먹는 거는 그 가글하고 뱉고 난 다음에 입에 남아있는 잔여물은 그냥 삼켜요. 그 정도밖에 안 먹고 얘를 먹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냥 음식에도 뭐 살짝 그 샐러드나 요런 거 할 때만 살짝 조금 조금씩만 넣고, 그리고 이렇게 먹는 걸로는 그 정도로만 그렇게만 지금까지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이제 만드시는 사장님이 얘기해 주시는데 머리 감으실 때 샴푸에 얘를 샴푸 이렇게 덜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한 이거 하나 가득에 한 반 정도? 그 정도를 같이 섞어서 감아보라고. 머릿결 너무 부드럽다고. 근데 진짜 감아봤는데 저는 사실 얘가 되게 콜라겐 합성이 잘 돼서요. 얘를 얼굴에 뿌리고 나면 얼굴이 약간 뭐라 그럴까, 이렇게 끈적하다 그럴까, 쫀쫀하다 그럴까, 그런 느낌이 있어서 머리가 끈적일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없더라고요. 그런 거 없고 그냥 머리가 아주 막 린스한 것 같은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부드러운 느낌은 있어요. 근데 계속 지속적으로 감으면 재생에 되게 좋대요. 얘가 콜라겐 합성이 되게 잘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받으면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따끈따끈하게 온 거 요거 여러분 보시면 여기 보면요, 이게 제조일자예요. 2018년 8월, 2016년 8월 10일 이게 제조일자거든요. 이 제조일로부터 여기 써 있어요. 제조일로부터 24개월까지 드셔도 되고요. 사용하셔도 되고요. 얘는 여러분 냉장 보관하세요. 오픈하시면 반드시 냉장고에 넣어서 쓰시고요. 쓰시기 전에 얘는 그냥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매스틱 수용액이잖아요. 흔들어서 쓰세요. 침전물이 약간 가라앉거든요. 흔들어서 꼭 사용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 어른, 남자, 여자 다 상관없어요. 누구나 다. 저는 요새 이 미스트를 뿌리면서 저희는 다 비염이거든요. 식구가 다 비염인데 그 비염들은 이 뭘 코로 들어가는 거에 되게 예민해요. 이게 그 냄새가 좀 있어도 재채기 막 하고 코 점막이 막 붉어져서 아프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미스트를 뿌릴 때마다 늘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었어요. 이 미스트 성분이 아무리 몸에 해로운 성분 가지고 화장품을 만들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코에 여기는 완전히 그 방어가 안 돼 있는 그런 점막에 이게 들어가면 좋을까 안 좋을까? 그래서 전 미스트 뿌릴 때마다 늘 숨 참아 이러고서 저희 딸내미도 뿌려주거든요. 근데 얘는 미스트 뿌리면서 숨 쉬어, 코로 들이마셔, <laughs> 좋은 거니까 코로 들이마셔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아요. 마음이 너무 편안해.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걸 좀 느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 이제 미스트 만드는 거 그거 한번 또 알려드리고 제가 또 한번 뿌려보고, 여러분 쓰는 거 어렵지 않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 나 좌욕하고 싶어요 그러면 얘를 또 그 뜨거운 물, 따뜻한 물에 얘를 뭐 이렇게 한 컵 정도 넣어서 흔들어서 이제 좌욕을 하시던가, 아니면 한두 방울 정도 그 손에 해가지고 그냥 닦아주시던가, 물에 희석해서 얼마든지 이건 어떤 거든지 사용하셔도 돼요. 먹어도 되는 건데 뭐 얼마나 좋겠어요. 뭘 해도 다 상관이 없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건 뭐든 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로마나 이런 그 오일, 이런 그 순식물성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가 어떤 특별한 정화시키거나 중화시키거나 그런 어떤 특별한 걸 하지 않더라도 얘 자체가 우리 몸에 들어가서 그런 거를 해주는 정말 신이 주신 너무 감사한 그런 식물이죠. 그런 것들이 우리가 좀 있어주면 그래도 우리가 무시하고 살 수 없는 이 세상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힐링되는 <laughs> 그런 걸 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서는 웬만하면 모든 거에 다 매스틱, 매스틱 이러거든요. 자, 미스트 여러분, 저는 요즘 욕심나서 얘를 5대5로 해요. 제가 처음에는 매스틱 2대8로 하세요. 2대8로만 해도 돼요. 막 이러잖아요. 근데 얘 매스틱을 좀 더 많이 넣으니까 좀 더 좋은 거야. <laughs> 얼굴이 더 쫀쫀해. 왜 쫀쫀한가? 제가 그래서 또 막 찾아봤어요. 콜라겐 합성 성분이 정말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노화, 주름 예방, 노화 방지, 그거에 아주 탁월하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습. 그래서 아토피라던가 이런 그 아토피는 되게 여러 가지 방향으로 봐요. 제가 이제 이 피부 공부를 하게 돼서 이런 얘기를 <laughs> 하는 것보다는 <laughs> 제가 그동안도 피부 공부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한테 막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제 전공은 아니니까. 근데 진짜 제대로 배워서 여러분한테 정말 정말 자신 있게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그동안에 제가 배웠던 제 노하우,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같이 접목해서 여러분에게 정말 홈케어만으로 우리는 정말 5년 젊게 살 수 있고, 그리고 점점 이쁘게 아름답게 늙어갈 수 있다. 처져도 막 굵은 주름지게 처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그냥 조금 20대보다 늙었나? 요런 정도 느낌 나는, 30대 정도보다 이제 40대니까 조금 더 늙었겠지? 뭐 팔자가 좀 더 깊겠지? 이 정도로 아름답게 늙는 법. 저는 정말 정말 제가 솔직한 진짜 1%의 거짓말 없는 건 안 늙고 싶은 거. 늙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근데 그거를 거스를 순 없거든요. 그걸 거스르려고 막 여기 막 찢어서 땡기고 여기 땡기고 막 막 뭐 맞고 막 성형하고 그러고 싶지는 않아요. 또 그럴 제가 체질도 아니고 저는 케로이드라 그런 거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자연적인 거와 최대한 그런 어떤 자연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떤 기구를 이용해서 조금이라도 더디게 늙는 거죠. 그리고 아름답게 늙는 거죠. 처져도 되도록이면 리프팅 되면서 처지게, 늙어도 아름답게 늙게. 우리 있잖아요. 늙는 것 중에 추하게 늙었다, 아름답게 늙었다, 이런 거 우리 느끼잖아요. 그렇게 나는 아름답게 늙고 싶어요. 발악을 하는 거는 싫고 아름답게. 그래서 막 화장도 막 진하게 하고 막 옷도 막 저 이러고 가지 않았어요. <laughs> 여러분께 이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러고 입고 왔지, 제가 정말 이런 목 노출도 거의 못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고 싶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서론이 너무 길었지만 <laughs> 이 매스틱을 여러분이 정말 정말 우리 몸을 다시 살려준다, 자연으로 돌아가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욕심을 내서 5대5로 그래서 자, 일단은 매스틱 제가 이거 쓰던 거예요. 쓰던 거 먼저 쓸게요. 요거를 일단 여기다가 먼저 반 덜을게요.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이죠? 얘가 색깔이 있는 것밖에 제가 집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반 덜으시고, 그리고 그냥 정수, 생수, 그냥 그 물을 또 여기다가 반 채우세요. 그런 다음에 쓰실 때마다 흔들어서 쓰시면 되고, 저는 요즘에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실에 얘를 넣어놔요. 냉장실에 넣어놨다가 이제 밖에 갖고 나갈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냉장실에 넣었던 거 가지고 나가지만, 집에서 혹시 뭐 주말이나 이럴 때 계실 때는 뿌리고 또 넣어놓고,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하고 너무 촉촉하고, 그리고 막 얼굴 막 손대고 싶지 않잖아요. 요즘 막 끈적끈적 하니까 더워서 너무 시원하고 좋은 거예요. 이렇게 흔들어서 뿌려볼게요. 이마 까고.
그리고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뿌리면서 이쁘게 했으니까는 좀 신경 써야지. 목 있죠, 목. 목도 같이 뿌려주면 목도 같이 재생되니까 희한하게 목을 신경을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요즘에는 그나마 여름은 이렇게 목 이렇게 올라오는 옷을 잘 안 입으니까 화장품 바르고 나머지를 목에다가 많이 하는 편인데, 제가 좀 목에 주름이나 이런 게 별로 없는 편이긴 해요. 근데 제가 목이 길어가지고 늘 남들이 이런 얘기하면은 좀 재수없다고 얘기할 테지만 <laughs> 얘기하겠지만 저는 목 긴 게 컴플렉스였거든요. 다들 기린 같다 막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고 굵고 길어요. 그래서 목에다가도 이렇게 같이 뿌려주고, 그리고 되면은 팔에다가 이렇게 몸에다가 다 뿌려주고, 그냥 이거 하나로 저는 요번에 여름을 났어요. 정말로. 그래서 제가 너무 늦게 보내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지금부터라도 올 여름은 정말 늦게까지 덥대요. 늦게까지 덥고 이제 40 몇 년 만에 더위라고, 내년엔 정말 정말 에어컨 살 거예요. <laughs> 정말 내가 에어컨 사지 말자고 제가 우겨가지고 정말 올해는 정말 정말 피봤어요. <laughs> 그래서 올해 여름 내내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가을 겨울엔 여러분 정말 건조하잖아요. 저도 사실 얘를 가을 겨울 나보지는 않았잖아요. 이거 만드신 사장님이야 워낙에 오래 사용을 하셨고 좋다고 얘기를 하시지만, 제가 또 사장님 말을 또 100% 믿을 순 없잖아요. 원래 만드시는 분은 다 좋다 그러지. <laughs> 저한테 언니 제품 좋아요 안 좋아요 물어보면 제가 좋다는 것처럼. 하지만 저는 어떻게 이건 좋고 이거는 어떤 거에 좋고 이거 있으면 굳이 이건 사지 말고 이런 얘기는 꼭 해요. 그죠? 그래서 가을 겨울에 저도 한번 얼마나 보습력이 좋은가. 저는 여러분께 늘 말씀드리지만 악건성, 제 몸은 더 악건성이에요. 약간 아토피 그런 아주 아토피는 아니고 그 기운이 있는 그런 정도고, 예전에는 배에 약간 건선이라는 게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올 가을 겨울도 얘로 한번 놔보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 이 좋은 걸 다시 한 번만 어떤 경로로 어떻게 드리는 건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그걸 뭐 100% 믿으시든 안 믿으시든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지만, 이 제품은 여러분 소비자 판매하지 않는 제품이에요. 이걸로 매스틱 비누, 매스틱 치약, 매스틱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에 이걸 만들어서 주시는 거예요. 이 사장님께서. 근데 제가 너무 좋으니 제발 저도 이거 가는데 만들 때 저도 좀 만들어서 주세요, 주세요 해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어느 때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이번 물량을 받고 언제 또 물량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좀 제가 쟁겨놓을 거거든요. 제가 써야 되니까. 그리고 저는 또 오지랖이라서 좋으면 또 이제 주위에 아시는 분들, 뭐 좀 힘드신 분들 막 나눠주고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음에 뭐 제가 한번 또 써보든가 보고 써보든가 그러면은 없어요. 그리고 저한테 구해달라고 자꾸 얘기하시거나 조르시지 마세요. <laughs> 제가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만들면 진짜 너무 좋겠어요. 저도 와, 정말 이번에 선 예약 이거 입금 받고 물건 늦게 드리는 게 정말 이렇게 진짜 간 쫄리는 건지 몰랐어요. 아우, 제 성격에 너무 안 맞아. 수채 그냥 물건 먼저 드리고 돈 나중에 받는 게 낫지. 이게 나온다 나온다 하고는, 근데 또 저도 그렇잖아요. 이게 언제 들어오는 물건인지도 모르고 또 이거는 쟁겨놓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니잖아요. 방부제 하나 안 들어간 건데 이거를 제가 막 받아놓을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미리 예약을 받은 건데 정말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정말 제품 있을 때 한 번씩 정말 써보시고, 또 한 가지 여러분께 또 부탁드리고 싶은 건, 얘는 약이 아니에요. 아시죠? 그리고 이런 천연 제품이나 천연 성분들은 지속적으로 써주셔야지 더 큰 효과를 보세요. 뭐든지 간에 6개월에서 1년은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화장품이든 먹는 거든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영양 보조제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이거를 계속 잘 사용하시면